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몸에 좋은 뿌리채소 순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무랑 비슷하지만 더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매력인 순무. 어떻게 먹으면 더 건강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떤 음식이랑 잘 어울리고 어떤 건 피해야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 순무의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순무란? 순무는 무처럼 생겼지만 조금 더 작고 동그란 모양이에요. 맛은 무보다 부드럽고 살짝 단맛이 나서 생으로 먹어도 좋고 조림이나 김치, 샐러드에도 활용이 많아요. 순무는 뿌리뿐만 아니라 잎무청도 식재료로 활용되기 때문에 한 가지로 두 가지를 챙기는 착한 채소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순무는 유럽과 아시아에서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전통 채소예요. 자, 그럼 순무에는 어떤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을까요? 순무의 효능. 소화 기능 강화. 순무에는 소화효소 아밀라아제, 디아스타아제가 풍부해요. 위를 편안하게 해주고 더부룩함을 줄여줘요. 감기 예방 and 면역력 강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환절기 감기 예방에 좋아요. 항산화 작용도 있어서 면역력 up, 간 기능 개선. 순무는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주는 채소로 알려져 있어요. 특히 술 자주 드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혈압 조절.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혈압을 안정시켜요. 무청 순무잎의 효과도 좋아요. 철분과 칼슘이 많아서 빈혈 예방, 뼈 건강에 도움을 줘요. 순무 건강하게 먹는 방법. 생으로 먹기. 가장 영양소 손실이 적은 방법. 잘 씻어서 슬라이스한 뒤 소금 살짝 뿌려 샐러드처럼 드셔보세요. 순무조림. 간장, 물엿, 마늘 넣고 약불에 졸이면 부드럽고 깊은 맛이 나요. 순무김치. 특히 겨울철에 인기 있는 반찬이죠. 무와는 또 다른 식감으로 입맛을 돋워줘요. 잎무청은 나물로 살짝 데쳐서 무쳐 먹으면 식감도 좋고 영양도 챙길 수 있어요. 하루에 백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가 적당하고 과하게 먹으면 위에 부담이 갈 수 있어요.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순무는 담백해서 다양한 음식과 궁합이 잘 맞아요. 소고기나 닭고기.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영양 밸런스가 좋아요. 달걀 요리. 순무와 달걀은 소화에 서로 도움을 주는 궁합이에요. 고구마나 단호박. 따뜻한 채소끼리 함께 먹으면 소화가 더 편안해요. 된장국, 미소국. 순무를 된장국에 넣으면 감칠맛이 더해지고 영양도 up. 생강차, 보리차. 순무 특유의 성질이 차가운 편이라 따뜻한 차와 함께하면 균형이 맞아요.
함께 먹을 때 피해야 할 음식. 순무는 몸을 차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서 다음과 같은 음식들과는 함께 먹는 걸 주의해야 해요. 빙과류 아이스크림, 찬 음료. 위장을 너무 차게 만들 수 있어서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어요. 카페인 음료 커피, 에너지 드링크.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촉진하는데 순무도 마찬가지여서 몸에 수분 부족이 올 수 있어요. 기름진 튀김류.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피해주세요. 추가로 알아두면 좋은 정보 and 꿀팁. 순무는 껍질째 먹어도 좋아요. 유기농이라면 껍질째 깨끗이 씻어 섭취하시는 게 더 좋답니다. 보관법. 뿌리와 잎을 따로 보관하는 게 좋아요. 뿌리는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 잎은 데쳐서 냉동 보관하시면 오래 두고 드실 수 있어요. 순무는 겨울이 제철. 십일월 이월 사이 수확한 순무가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요. 순무는 저알레르기 채소. 알러지 반응이 거의 없는 채소라서 아이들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요. 마무리 and 요약. 오늘은 이렇게 건강하고 착한 채소, 순무에 대해 알아봤어요. 순무는 소화, 면역, 간 건강에 좋은 채소. 생으로 먹거나 조림, 김치, 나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 고기, 달걀, 된장국과 찰떡궁합. 찬 음식이나 튀김류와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아요. 뿌리와 잎 모두 활용 가능한 알찬 채소. 순무가 조금 생소하셨던 분들도 오늘부터는 식탁 위에 자주 올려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건강한 정보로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